것이다. 그리고 너무 중요한 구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의 말씀은 머릿속에서 돌고 있는 어떤 생각이거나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희망사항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 한 가지 좀 어, 성경을 읽을 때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던 구절이 이런 거예요. 예, 예를 들면 이삭이 이제 에서를 축복을 하잖아요. 축복을 하고 싶어서 음식을 만들어 오라고 그랬어요. 근데 리브가가 야곱하고 둘이 짜가지고 아버지한테 들어가서 네가 축복을 받아라. 그러니까 야곱이 들키면은 복은 고사하고 저는 저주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야, 그 저주는 다 내가 받을 테니까 네가 들어가라. 그래가지고 야곱이 이제 축복을 받습니다. 야곱인지도 모르고 에서인지 축복을 했는데 야곱이 그러고 나간 다음에 에서가 딱 들어와가지고 아버지 이제 축복해주세요. 그러니까 이삭이 얼굴 새파랗게 질려요. 네가 에서냐? 아버지 나 에서인데요. 아, 야곱이 나, 너를 속였구나. 야곱이 나를 속였다. 그럼 저는 그 장면을 읽으면서 그러면 원인 무효잖아요. 복을 받으러 들어온 사람이 거짓말을 해서 속였으면 아 그래? 그럼 이거 원인 무효! 딱 원인 무효로 해버리고, 왜냐면 무슨 문서를 주거나 증서를 준 게 아니잖아요. 그냥 말로 한 거란 말이에요, 이삭이. 그러면은 아이고 이런 나쁜 놈 같으니라고. 야, 그 가짜로 한 거야. 딱 내 말로 패해버리면 되잖아요. 그리고 다시 할게. 그리고 이제 다시 이삭 에서, 에서한테 복을 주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얼굴 새파랗게 질리면서 막 에서가 진짜 방성대곡이라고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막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그럼 나한테는 줄 복이 없나요? 이걸 몇 번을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삭이 뭐라고 하냐면 다 줬어 이래요. 다 줬대요. 자기 동생한테. 네 동생이 다 가져갔다. 하도 우니까 야곱한테 축복 주지 않은 뭐 있나 막 더듬으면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몇 마디 이렇게 해줍니다. 너는 네 칼을 믿고 살 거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거 해나 안 하는 소리예요. 네 칼을 믿고 살 거다 이게 뭐 축복인가요? 그런데 에서가 이 새끼 죽여버린다 이러면서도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살아계시니까 참거든요. 그러니까 에서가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볼 때. 근데 저는 볼 때 참 이상하다. 아니 그러면은 속여서 가져갔으면 그 말이라는 거는 그냥 와 나쁜 놈. 그리고 그냥 없는 걸로 해버리면 되지. 그거를 막 떨어요 이삭이. 왜 그랬을까요? 이 하나님이요 내가 말했노라 이렇게 하거나 내가 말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처럼 히브리 사람들은요, 특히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복음 이 계시를 전해준 히브리 사람들의 사고는요, 한번 말하면 끝난 겁니다. 이 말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왜? 말이라는 걸 그냥 떠도는 걸로 생각한 게 아니라 그것이 그대로 실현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관념이 아니라 실체. 그러니까 말, 아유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야 이런 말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 이해되시나요? 우리는 아니, 말이 그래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야. 말을 그냥 우습게 생각을 해요. 근데 성경에 나와 있는 이 한 예만 보더라도, 이삭의 한 예만 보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낸 말은요, 이거 반드시 실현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에요. 이분들이. 아브라함도 그렇고요. 이삭도 우리 조상이잖아요. 믿음의 조상. 그 이삭이 자기의 또 다른 계승자, 복의 계승자인 야곱을 자기는 원하지 않았지만 묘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결국 축복하고 말았을 때 굉장히 충격을 받지만 이미 그가 받아가지고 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하고 틀리게. 내 마음은 지금 에서를 복주고 싶은데 자기가 지금 야곱을 축복하고 있을 때 성령의 영감이 함께 있는 걸 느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깨달은 거예요. 얘가 지 엄마 뱃속에서 지 형하고 다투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이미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근데 그거를 자기는 무시하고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때가 이르니까 자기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비록 인간적으로는 속여가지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냥 자기 뜻을 그런 식으로 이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너무 거기서 전율을 하는 겁니다. 인간의 의지하고 상관없이 움직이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는 자기가 비록 자기를 속이려고 들어와가지고 꾸미고 앉아있었던 걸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막 축복하고 있을 때 자기가 하나님의 영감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인제 와가지고 에서가 울고불고 해봐야 내가 이거 못 바꾼다는 걸 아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도 말씀하셨듯이 주님께서 내가 이같이 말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이 바로 구약시대의 많은 선지자들이 그 가지고 있었던 그 영적 권위의 유일한 근거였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주께서 나한테 말씀하셨다 이러는데 뭐 이 시대에도 물론 그런 가짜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이 말씀하시면요, 그 말씀이 그대로 현현하는 거예요. 오죽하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가지고 왔어요. 지상으로. 처녀와 잉태까지 해서. 우리가 이걸 믿는 사람들이에요. 도대체 가만히 생각해보면 내가 믿는다고 하는 믿음의 내용들을 가만히 보면요, 자연적 이성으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내용들 뿐이에요. 그분의 말씀이 얼마나 사실적이고 구체적이고 그리고 이, 이 가시적 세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자꾸만 우리의 믿음이 어느 관념 세계 속을 떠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과 지상의 물리적 세계 속에 그의 말씀은 연그러 버려요. 실체가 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증거다. 보지 못하지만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게 있다고 아, 안다는 거예요. 믿음은 안다는 겁니다. 어? 그러나 이해보다 앞서요. 이성보다 앞섭니다. 믿음이. 왜냐하면 인간이 모든 것을 다 보고 확인할 수 있는 존재가 못 되거든요. 내가 우주 밖으로 나가가지고 그걸 이, 확인할 수 있나요? 믿음으로 아는 거예요. 그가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 이루셨다라는 사실 하나 때문에 우리 모든 거를 다 내 안에 딱 접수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자기가 손으로 확인하고 만져보지 않으면 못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지혜롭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우리 믿음으로 알고 있거든요.